안녕하세요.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. 아, 얼마 전 캐리어를 샀습니다. 네, 캐리어를 사면 끝이 아니죠. 네, 보통 캐리어를 차 뒤편에 달면 번호판을 부여받아야 됩니다. 발급받아서 캐리어에 장착하고 다녀야 되는데, 오늘은 그 번호판 장착하는 모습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자동차 등록 사업소에 가서 네, 일단은 자동차 등록증과 신분증을 가져가서 네, 여러가지 잠깐의 서류 조-, 확인, 네, 신분증 확인하고 차량과 명의 확인하고 한 십 분도 안 걸립니다. 네, 휘장사에 가서 이제 번호판 제작해서 받으시면 된다. 그리고 받은 것들이 이러한 봉인 나사들이 있죠. 네. 근데 휘장사에서 서-, 그 장착을 해주실 줄 알았는데, 네, 안 해주셔가지고 세종시에는 휘장사가 장군면에 하나 있고요. 조치원에도 하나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집이 가까운 조치원으로 갔고요. 네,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번호판만 떼왔고, 네, 제 거 후미형 캐리어여서 네, 장착이 뭐 수월하게 뭐 그리 어렵지 않게 요 하얀 나사를 보시는 화면에서 오른쪽 편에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. 일반 네, 자동차들도 다 그렇게 돼 있죠. 네, 장착을 하시고 나사는 약간 와셔 형태가 있는 걸로 네, 뒷면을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뭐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뒤쪽 이제 다른 쪽에 장착하게 될 봉인 실이 있는 걔가 중요한 거죠. 네, 약간 요러한 장비들이 좀 필요합니다. 네, 뭐 이렇게 좀 조여주면 어렵지 않게 한쪽은 굉장히 좀 쉽게 장착할 수가 있겠습니다. 집안에 뭐 도구가 있으면 어렵지 않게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네, 뭐 아무래도 잘 안 풀리게. 자, 문제는 다른 쪽 봉인 실이 있는 쪽이 문제인데 아직 지금 부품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일단은 제가 유튜브랑 인터넷 찾아봤을 때는 요 긴 나사를 뒤에서 앞으로, 네, 번호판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 형태로 장착을 하게 됩니다. 근데 대부분 요 나사 부분에 요 심을, 화면 보이시나? 요 심을 네, 끼울 수 있게 나사에 홈이 구멍이 나 있다고 하는데 요건 구멍이 안 나 있어요. 그렇다고 뭐 끝에 끼는 것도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좀 궁리를 해 봤습니다. 일단은 번호판 뒤쪽에 이렇게 꽂아졌을 때 얘가 실인데 껴지려면 얘랑 어쨌든 마-, 아다리가 맞아야 될 것 같아요. 홈이. 일단은 이 홈을 보면 구멍이 좀 넓은데 좁은 데가 있습니다. 높낮이를 비교, 딱 비교해보면, 예, 대략적으로 뭐 여기에서 체결이 되면 이제 빠지지 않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은데, 문제는 얘가 안에 흔히들 이제 전문용어로 야마라고 하죠. 요, 요 너트처럼 그런 형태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결국은 얘를 고정시킬 뭔가가 필요한데, 일단 쉽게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얘부터 결합을 해 보겠습니다. 이 너트부터. 그리고 요거 와셔라고 하죠. 와셔. 네, 와셔를 놓고 이제 번호판을 이제 여기다가 껴야죠. 네, 요 정도 한번 빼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부터 얘는 어차피 지금 보니까 뭐 쓸 데가 없어요. 요 심은. 다만 이제 얘가 껴지고 요 팩맨처럼 생긴 와셔가 하나 있죠. 네, 캐논데일의 C처럼 생겼죠. 캐논데일의 C처럼. 자, 얘를 여기 나사를 보면 나사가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. 홈이. 여기에 요 캐논데일 C가 껴진다고 봤을 때 이 녀석이 여기서 이렇게 빠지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겠죠. 자, 요 홈이 여기에 딱 맞습니다. 요렇게. 때문에 이 녀석이 얘를 빠지지 않게, 그렇다면 얘가 이 안쪽에 들어가야지 돌출이 안 되겠죠. 자, 순서대로 다시 한번 나사 끼고, 뭐 제가 하는 방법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, 자, 안 나오죠? 요러한 형태로 작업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뒤에 와셔랑 너트 쪽을 좀, 네, 좀 조여줘야 되는, 와셔가 좀 생각보다 더 컸으면 좋을 것 같은데, 예, 어쨌든 뭐 최대한 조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로 하고 뒤에를, 아, 뒤에를 이렇게 좀 잡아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그 앞쪽이 홈이 일자 드라이버, 일자 드라이버로 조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돌, 하면 헛돌기 때문에, 예, 얘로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를 스패너라고 하나요? 예. 몽키 스패너는 이거보다 좀 더 큰 것 같고, 그냥 이거 플라이어? 스페어? 네, 정확한 연장 이름 잘 몰라요. 대충 알아들을 거야 아마. 그리고선 요거를 좀 강하게 좀 체결을, 네, 충분히 좀 조여주면 네, 단단하게 고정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요 C를, 네, 무궁화하고 가운데 정부라고 써있는 C를 딱 눌러주면, 네, 고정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는 캐리어에 장착만 하면 되겠죠? 지금 후미형 캐리어를 장착한 모습이고요. 네, 이렇게 뒤쪽에 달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네, 자전거를 이제 실제 장착했을 때 잘 보여야 되니까 지금 형태로는 지금 구십 도로 펴지면 보이겠죠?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과 같은 형태로. 자, 아까 전에 뺐던 핀은 다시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끈도 스트랩들도 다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요. 이제 자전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전거는 한 대를 실을 경우는 안쪽에다가, 안쪽에다가 다시 해야 됩니다. 이렇게 top tube를 잡아주는 집게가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는데 짧은 거 했는데 지금 바퀴 부분이 닿는 부분 좀 여유 있게 뺀다고 생각했는데 많이 안 빼도 되겠네요. 지금 보니까 두 번째 칸 정도로 다시 이쪽을 좀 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확실히 바퀴 받침대 쪽을 앞으로 내민 거랑 좀 뒤로 옮긴 거랑 간격 차이가 나죠. 자, 이렇게 시범 설치를 해보고 한번 운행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드시 중요한 건 차 번호가 보여야 한다는 거, 요게 중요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번호판을 발급받은 거고요. 한번 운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